대구 달서구 두류동 감삼역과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두류 센트레빌 더 파크 24평형, 31평형 잔여세대가 최고 20% 할인 분양을 하고 있는데 곧 분양 마감이 예상됩니다. 두류 센트레빌은 달서구 두류동 638-19번지 일대에 건축이 되었고 그 옆에는 두류 정수장이 있는 곳으로 대구광역시청 신청사가 예정이 되어 있는 자리입니다. 두류 센트레빌은 지하 2층, 지상 27층 4개 동으로 24평형, 164세대, 31평형, 269세대, 총 433세대로 2024년 11월 말 사용 승인이 났고 2025년 2월부터 입주를 시작하였습니다. 전체 433세대 중 일반 분양분은 52세대입니다. 현재는 최고 20% 할인을 하고 있어서 곧 분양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내 모든 세대는 판상형 포베이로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고 전세대 팬트리 공간을 확보하여 입주민들의 수납 편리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59A타입은 공급면적 23.9평이고 59B타입은 공급면적 23.8평입니다. 78타입은 공급면적 30.92평입니다. 모든 세대의 현관 슬라이딩 중문, 광파오븐, 거실과 안방 시스템 에어컨이 제공됩니다. 59형 24평형과 78형 31평형의 현관, 공용욕실, 주방, 부부욕실, 팬트리, 거실의 사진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단지 내에 조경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입주민들의 생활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두류 센트레빌은 대구시청의 신청사로 이전이 예정되어 있어서 투자 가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두류 센트레빌의 입지 환경은 대구 신청사 이전 계획이 있고 두류공원이 도보권 내에 있고 야외의 막당이 근접하고 있습니다. 교육 환경은 반경 1km의 중학교 2곳, 고등학교 5곳, 초등학교는 신흥초로 배정이 됩니다. 교통 환경은 감삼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달구벌대로를 이용하면 대구 전역을 30분 이내로 접근하기가 수월합니다. 생활편의 시설 또한 전통시장과 병원 그리고 대형마트가 인접하고 두류 젊음의 거리도 인접하고 있습니다. 두류 센트레빌의 입지, 교육, 교통, 생활편의시설까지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두류 센트레빌의 분양금액은 24평형은 4억 3천에서 4억 6천 선이고 31평형의 경우 5억 5천에서 6억 원 선입니다. 그리고 두류 센트레빌을 취득하시게 되시면 주택수에 미포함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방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이기 때문인데요. 기존 2주택자가 두류 센트레빌을 취득하시면 취득세가 중과되지 않고 일반 세율 1.1%입니다. 그리고 종부세 합산배제가 됩니다. 궁금한 점은 우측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상세한 상담 해드리며 방문하시면 계약할 세대를 직접 보시고 진행 가능합니다. 방문 전에는 반드시 방문 예약을 하시고 방문하셔야 원활한 상담으로 계약할 세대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